영희씨?
네, 안녕하세요.
예.
예, 아들이 왔습니다.
<laughs> 돌아왔어요.
예, 이거 김장고추 칠십 일 된 겁니다.
예. 네.
칠십 일 됐는데 이렇게 지금 열렸지요. 그리고 지금 이 차 추비를 줬습니다.
예.
그리고 꽃이 지금 만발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.
아이고, 근데 이렇게 되면 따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? 저 정도 크기면?
아니, 따먹을 게 아니고 김장고추라서 따먹어도 돼요.
예.
예, 따가지고 저 된장 쿡 찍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먹으면 좋지요.
예.
보세요. 많이 폈지요.
예, 꽃이 많이 피어 있고 달리기도 많이 달려 있는데요.
이제 빨리 말고 천천히 자세히.
이,
예, 지금 한창입니다.
이래 되면 또 뭐 더 해줘야 돼요? 시간만 기다리는 거예요?
일주일에 한 번씩요.
예.
영양제, 탄저병, 벌레약, 진딧물약 이래가지고 약을 일주일에 한 번씩 치잖아요.
계속 줘요?
예, 일주일에 한 번씩 안 치면 이거 병원 피면 헌일이거든요.
아, 이렇게 해서 언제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?
계속 딸 때까지요.
언제 따는데요?
따는 걸 이제 빨갛게 익어야 따지요.
아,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예요?
예.
익을 때까지 우리는 계속 보호해야 되는 거네요?
그렇죠. 관리를 잘 해야죠. 벌레가 안 묻게.
꽃이 이렇게 잘 피고 있으면 좋은 건가요?
꽃이, 꽃이 이게 다 고추가 됩니다.
아, 이 꽃이 핀 게 다 고추가 되는 거예요?
예, 이 보세요. 이게, 이 꽃이 핀 거는 다 고추가 돼요.
음, 아, 그래요?
일주일에 한 번씩 칩니다.
그럼 이제 추비 같은 건 따로 안 줘요?
예. 초비는요, 두 번 줬어요.
예.
한 달에 한 번씩.
또 한 달 뒤에 또 줘요?
그렇죠. 또 줘야죠. 삼 차.
아, 이 뒤에는 왜 이래요?
아, 이거는요, 옆집 거, 이 양파를 심고요.
예.
저, 양파가 많이 안 나가지고, 씨를 갖다가요, 양파 안 났는 자리에 막 뿌렸어요, 아저씨가.
예. 이게 왜 상추 밭인데요, 그냥?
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한 포기가 이렇게 커졌잖아요, 완전히.
<laughs>
그리고, 그렇죠, 그렇죠.
비가 와서 더 커진 걸까요?
비가 와서 더 커졌어요. 이게요, 저는 이게 수박, 참외를 처음 심거든요.
예. 네.
그리고 이걸 망을 여기 해놔나니까 야들이 못 나오더라고요.
예.
쭉 이렇게 깔아줘야 된다대요. 수박이랑 참외는요.
예.
그래가지고요, 지금 보세요. 이거, 이거 지금 참외는 많이 열리고 있어요. 이거 보이죠?
꽃이 많이 폈네요.
두 개, 두 개.
어이구, 어이구, 네네.
예, 이렇게, 이거 돼요. 꽃 피는 건 무조건 수꽃이 있고 암꽃이 있거든요.
네.
이거 수박은요, 제가 잘못 잘랐는지요. 아들, 아들이가 수박이 맺힌다대요.
예.
그래서 수박은 저번 또 너무 꿀이 너무 커서 잘라버려가지고 안 하고.
수박은 오래 못 먹게 사서 먹어야겠네요.
모르겠어. 일단 보고요. 한, 두 포기에 뭐 한 세 개는 안 나오겠습니까? 아직 감았으니까요. 혼자 장마 시작인데요.
토마토는 잘 나오고 있네요.
토마토는 잘 되는 거죠. 이 정도면 양호한 거죠.
예. 두께가 두껍네요.
대, 예, 대추 토마토.
예.
이게요, 잘하는 사람 여기가 조랑조랑조랑 끝까지 잘 열리더라요.
주랑주랑주랑 끝까지 열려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렇죠. 이게 영양이 부족하면은 이제 이게 크게가 안 크고 작아지잖아요.
크기가 안 크는 거고. 예.
이렇게. 이렇게.
예.
한 줄기를 올려야 됩니다.
아니, 근데 이거 고추가 왜 이렇게 시커매요, 얘는?
아, 이게요, 가지고추라고 안 매운 거거든요.
예.
색깔이 가지 색깔이잖아요.
네.
그래, 이거 한번 사봤어요.
아.
가지고추. 가지고추도 이거 보라색 보세요.
어, 꽃도 색이 다르네요.
꽃이 막 만발하지요.
예.
꽃이 지금. 꽃이 만발하고 있습니다. 두나무 심었어. 두나무. 저기 하나, 여기 두 개.
네.
이건 땡초.
여기 땡초라고요?
예. 땡초가 만발하지요. 꽃이. 여기는,
땡초 크기가 작긴 하네요, 확실히.
그렇죠.
예.
여기는 이제 애호박입니다.
애호박. 예.
애호박이 올래요.
대박이에요.
예, 이 마디마디마다 오이처럼 있잖아요.
예.
여기 걸리고 여기 걸리고 여기 걸리고 한마디 한마디 나가는 거 있죠. 이거 마디마디마다 열리는데요.
네.
여기는 다 따먹었거든요.
네.
따먹었고 밑에는 오이처럼.
예. 예.
그리고 뭐 이거 이제 늙어가는 겁니다. 이게 지금 여기 늙, 늙어지잖아요.
예.
지금 딸 때 되고 이게 밑에 퇴비만 많이 넣고요.
네. 예.
적절하게 해주면은 많이 달립니다.
예.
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
예.
이거 보세요. 이거 열리지, 이거 열리지, 이거 열리지요. 이거 열리지요. 보세요. 봤죠? 하나, 둘, 셋, 네 개.
예.
예?
계속 나오네요.
그러니까 마디마디마다 이게 열리니까요.
네.
그러니까 영양이 얼마나 필요하겠습니까?
네.
그러니까 영양만 잘 주면요. 계속 열려요.
여긴 다시 또 일반 고추예요?
여기는 다 김장고추예요.
예.
김장고추 오십 포기 심었어요. 오십 포기.
예.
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 말루기가 해야 됩니다.
그렇죠.
네. 말루기가 태양초로 말루기가 해야 네.
예. 이제 곧 장마라는데 장마 대비해서 뭐 할 건 없어요.
잘 끓었고 일주일에 한 번씩 약만 잘 치주면 돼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
네.